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89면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16장 1절에서 8절 말씀을 1절 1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은 두 나귀에 떡 200개와 건포도 100송이와 여름과일 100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라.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 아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 왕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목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으니라 하는지라. 아멘. 환란 중에 만난 믿음의 실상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평탄한 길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웃고 있지만 내일 울 수도 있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사람은 인생의 위기를 만나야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를 위기의 골짜기로 이끄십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 속에 감추어진 믿음의 실체를 드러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에게도 예고 없이 찾아온 고난의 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 왕좌를 떠나 피난길에 오른 상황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 마하나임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그의 발걸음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무거울 것입니다. 정치적인 수치, 아버지로의 슬픔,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리는 것 같은 현실 속에서 이 위기의 순간에서 시바와 시므이를 만나게 됩니다. 오늘 두 인물과의 만남을 통해서 위기 속에 드러나는 인간의 본성과 믿음의 실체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시바의 만남입니다. 고난 중에 마주하는 술수에 대한 다윗의 반응입니다. 본문은 다윗이 마루턱을 지나니 선물과 함께 찾아오는 시바를 만나게 됩니다. 인장을 얹은 나귀 2마리, 그리고 선물 물량이 상당합니다. 떡 200개, 건포도 100송이, 과일 100개, 포도주 한 가죽 부대입니다. 당시 망명 중에 있었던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도 절실한 선물 아닙니까? 여러분, 시바가 바친 선물은 호의입니까? 술수입니까? 위기 상황에서 마주한 시바의 선물은요, 단순한 호의가 아닌 깊은 문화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민하로 표현되는 이 선물의 상황은 성경에서 200번 이상 등장합니다. 단순한 증여가 아닌 복종과 충성의 표시입니다. 민하는 주는 자가 받는 자에 대한 복종을 나타내는 경의의 표시인 선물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시바의 선물은 다윗에 대한 충성을 표현하는 고도의 정치적인 행위였으며 자신의 이익을 위한 전략적 움직임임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시바는 말합니다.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청년들이 먹고 피곤한 자들이 마시게 하려 함이다. 겉으로 보면 이보다 더 충성스러운, 정성스러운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다윗이 묻습니다. 내 주인의 아들 곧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선물 뒤에 무서운 칼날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시바는 다윗의 기대를 무너뜨리는 충격적인 대답을 합니다. 3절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라. 므비보셋이 예루살렘에 남아있으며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사울의 나라가 자기에게로 돌아올 때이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압살롬의 반역을 틈타 다윗의 무너진 이 기회를 틈타 사울 왕조의 후손으로부터 왕권 회복을 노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다윗은 요나단과의 우정을 기억하며 므비보셋에게 우리 사무엘하 9장을 보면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의 명예를 회복시켜 왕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게 하였고요. 시바와 그의 아들들과 종들까지 므비보셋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런 그가 다윗이 힘든 이때에 배신을 당했다 한다면 다윗 입장에서 므비보셋에 대한 실망과 배신감이 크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때 다윗은 판단합니다. 즉각 판단합니다. 즉시 판단합니다. 므비보셋의 모든 소유는 내 것이다. 모든 소유가 시바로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다윗의 성급함을 봅니다. 아들 압살롬의 반역과 더불어 므비보셋의 배신, 고통스러운 상황, 의식 밖으로 밀어내는 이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다윗이 이렇게 결정한 것입니다. 권모술수를 부린 시바에게는 행운이지만 다윗에게는 이 결정은 중차대한 실수로 남습니다. 더욱 분명하게 진위에 대해 파악했어야만 했는데 한 사람의 말만 듣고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은 감정을 앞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진실을 가리우게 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이 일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므비보셋의 재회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사무엘하 19장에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므비보셋이 나타납니다. 므비보셋의 모습을 보시면 다윗이 떠난 날 때부터 돌아오는 날 때까지 슬픔에 잠겨 꾸미지도 않고 수염을 깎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중차대한 일을 앞둘 때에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다듬기도 하고 옷에 매무새도 다듬습니다. 얼굴을 보며 때로는 자화자찬하기도 하며 결단을 내리고 결단을 가지고 집 밖을 나가지 않습니까? 사울의 왕국을 되찾을 그런 야망가라면 현재 므비보셋과 같은 모습을, 겉모습을 할 필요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절름발이라 출타를 할 수 없었고 시바가 나를 속였습니다. 턱수염을 깎지도 않았고요. 옷을 갈아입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채 다윗을 기다리고만 있었던 이 므비보셋입니다. 내 주께서 집에 돌아오신 것으로만 만족합니다. 므비보셋의 모습을 보고 다윗은 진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위기의 순간들은 언제나 우리의 믿음을 시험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죠. 우리가 위기가 닥치면 우리는 진리를 붙잡기보다는 사람의 말, 사람의 태도, 사람의 눈빛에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서 진리를 확인하기 전에 사람의 말부터 믿어버리는 그런 연약함을 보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위기의 한복판에서 시바의 말을 듣고 그 마음이 순간 흔들려 버렸습니다. 시바가 가져온 풍성한 선물, 그럴듯한 말, 충성을 다짐만 하는 듯한 그의 태도 앞에서 다윗은 쉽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 모든 것이 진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럴듯한 충성을 가장한 철저하게 계산된 거짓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에도 위기가 됩니다. 여러분, 고난과 위기는 우리의 눈을 흐리게 만듭니다. 평소라면 명확히 분별했을 것이라도 고난이 닥쳐오면 우리는 그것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우리의 시야는 흐려지고 우리의 마음은 흔들립니다. 그 순간 우리의 판단은 감정에 흔들리게 되고요. 결국 우리는 진리를 놓쳐버리는 실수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우리의 감정이 말하지 않게 하고 우리의 감정이 상황을 해석하도록 놔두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히 나아가야 하고요. 엎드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실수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시바의 말과 행동 앞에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고난으로 영적 분별을 흐리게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다윗과 같은 위기가 닥칠 때가 있습니다. 시바와 같은 사람이 우리에게 등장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아니란 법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럴듯한 말과 행동으로 우리의 눈을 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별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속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처럼 흔들리고 실수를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우리의 존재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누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까? 사람의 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음성입니까? 고난 중일수록 더욱 하나님 앞에 엎드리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서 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진리를 우리 앞에 밝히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위기를 넘어서는 위기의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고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만남, 시므이와의 만남입니다. 고난 속에서 마주한 불의의 언어와 다윗의 반응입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 깊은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고 있을 때 나타난 또 한 사람은 바로 시므이입니다. 시므이는 다윗을 향해 무자비한 저주를 붓습니다. 그는 큰 소리로 외칩니다. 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여호와께서 사울의 집의 모든 핏값을 내게 돌리셨다. 여러분, 시므이가 누구입니까? 사울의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을 향해 억울한 죄를 뒤집어 씌우며 정치적 해석을 마치 하나님의 심판인 양 포장하여 저주합니다. 그는 돌을 던지고 먼지를 뿌리고 그리고 조롱을 퍼붓습니다. 다윗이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부터 왕국을 떠나야 했고요. 인생에서 참담한 고통을 겪는 이 순간 가운데 시므이가 이 던진 저주는 다윗의 마음을 날카롭게 찌르는 비수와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시므이의 말보다 저주보다 다윗이 그 저주에 반응하는 태도입니다. 다윗은 이 억울한 모욕 앞에서 결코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그는 복수의 칼날을 뽑아 들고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놀랍도록 겸손한 고백을 하는 다윗입니다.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베냐민 사람이야 오죽하겠는가. 그를 저주하게 내버려두라. 여호와께서 이 원통함을 보시고 그 저주를 오늘 복으로 바꾸시지 않겠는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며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손으로 원수를 자신의 손으로 원수를 갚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판단, 여호와의 판단, 그분의 섭리를 기다렸던 다윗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다윗은 우리에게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은 결코 내 손으로 내 문제를 해결하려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억울함을 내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나의 아픔과 억울함과 모함과 고통과 이런 모든 것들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주권을 믿고 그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길을 걷다 보면 때때로 시므이의 저주와 같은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비난을 받고 오해를 받고 왜곡된 말로 상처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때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어떠한 태도를 보이고 계십니까? 억울함에 사로잡혀 분노하고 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상황을 역전시키고자 뒤집고자 하는 나 자신의 모습은 아닙니까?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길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침묵하였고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겸손함과 인내와 믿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원통함을 감찰하시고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저주의 상황을 복으로 바꿔주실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도 함께 떠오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통 앞에서 침묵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억울한 고통과 고발 가운데 놓이셨는데, 온갖 모욕과 오해 속에 놓이셨는데 끝까지 아버지의 뜻에 순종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침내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진리를 어떻게 증명해 나아가시는지 온 세상에 보이셨습니다. 우리 주님과 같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인내하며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그분의 은혜를 기다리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의 얼굴을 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위기의 시대에 시바 같은 술수가 교회를 뒤흔듭니다. 사람의 말보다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감정이 판단하지 않게 하시며 진리 위에 분별력 있는 믿음을 세워 주옵소서. 시므이의 저주 앞에서도 침묵하며 하나님만 바라봤던 다윗처럼 억울함을 주님께 맡기고 기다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민족과 다음 세대를 붙드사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룩한 남은 자가 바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